완자 물리학 페이지 십구 페이지 자료 사 번 빗면에서 운동하는 물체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문제부터 이해를 해볼까요? 지금 질량이 M인 물체 A가 있고 이엠인 물체 B가 있고요. 근데 같은 경사면에 있네, 그지? 같은 경사면이면 떠올려야 될 게 가속도가 어떻습니까? 가속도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A는 기준선에 가만히 놓았고 B는 어, 기준선 Q를 지나는 순간 여기가, 그치? 그러니까 얘가 A가 여기를 딱 왔을 때 그때 이제 브이원의 속력으로 운동하기 시작했고요. A와 B는 십이와 브이투 속력으로 동시에 통과했네, 그치? 여기, 여기에 통과한 시간이 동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요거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죠? 자, 브이에이에 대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제가 처음에 정지 상태에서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되어 있잖아. 그죠? 그 다음에 자, 요 동시에 도달한 요 T 시간대의 속력이 십이라고 되어 있고 이 면적이 삼 구니까 십이 와야 돼. 그지? 그러면 이분의 일, 그럼 여기가 몇 초가 돼야 돼? 이 초가 돼야지 이 면적이 십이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가 일 초일 때는 얼마가 됩니까? 일 초일 때는 육이 되네. 그지? 그 다음에 가속도는 얼마가 됩니까? 뭐 이분의 십이니까 얼마니? 육. 이렇게 되네요. 그럼 A의 가속도는 얼마입니까? 육 미터 per second 제곱이고, 자, A가 평균 속력. 자, 평균 속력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지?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이분의 처음 속력 A 거니까 영 플러스 십이를 하면 얼마가 나오니? 육 나오게 되겠지. 그지? 육. 그 다음에 시간, 음, R까지, 피큐알까지 걸린 시간 몇 초였습니까? 여기서 이 초였네. 그지? 이 초. 이렇게, 어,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A와 B의 가속도의 크기는 서로 어떻다? 그 다음에 A에서 P, A에서, 어, A가 P에서 Q까지, 그지? Q까지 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물어봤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 요거 할 때, 그지? 몇 초가 걸리는지 봐야 되면 이 그래프 그대로 활용하면 되네. 요 면적이 얼마입니까? 요 면적이 그냥 한눈에 삼 나오잖아. 그지? 이 면적이 얼마로 나옵니까? 삼. 그러면 이때 시간이 일 초잖아. 그지? 일 초. 그다음 B가 Q에서 R까지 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자, 얘가 이동한 거리가 지금 B에 대한 그래프를 같이 요거하고 매칭을 시켜서 한번 그려볼게요. 왜냐면 어차피 같은 경사면이니까 똑같아. 그지?
그래서 일단은 얘가 어떤 때 여기서 여기까지 넘어올 때가 일 초 걸렸잖아. 그지? 시간이 일 초가 지났을 때, 그지? 그 다음에 동시에 도착했으니까 몇 초야? 이 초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 면적이 얼마가 돼야 돼? 이 면적이 일단 구가 돼야 되고, 그죠? 그럼 어차피 여기서 요 구간 가속도가 똑같으니까, 그지? 그러면 음, 여기가 육, 여기가 십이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실질적으로 누구야? 이 B라는 놈의 이동거리는 이렇게 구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Q에서 R까지 운동하는데 몇 초가 걸립니까? 일 초에서 이 초까지니까 몇 초가 걸렸습니까? 일 초가 걸린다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 B가 Q에서 R까지 운동하는 동안 평균 속력은, 평균 속력은 육과, 아이고, 육과, 육과 얼마에? 육과 십이의 등가속도 운동 요 구간이잖아, 그지? 그럼 육과 십이의 중간 한번 써줄게요. 그러면 이분의 육 플러스 십이, 그러면 얼마가 나오니? 구 미터 per sec가 나오고, 그 다음에 A가 Q를 통과할 때의 속력이야. A가 Q를 통과할 때의 속력은 요 속력이잖아, 그지? 그러면 육 미터 per sec고, 뭐 그래프 그리니까 너무 쉽게 나온다, 그죠? 그 다음에 브이원, 브이투 얘는 얼마일 때? 육일 때 브이투가 십이가 돼야지 요 거리가 구 미터가 나오게 되잖아, 그지? 그래서 맞습니다. 얘를 좀 그래프를 그리니까 쉽게 해결되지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푸는 방식이 좀 다양하긴 한데, 어, 이런 문제들은 그래프가 좀 더 빠르고, 그죠? 쉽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 부분은 같은 경사면에서는 가속도가 어떻다? 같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이상입니다.